예, 반갑습니다. 사백십사 번 계속해서 복소수 실수는 실수끼리, 허수는 허수끼리. 자, 등식이 있습니다. 그치? 양변이 같은 a 곱하기 루트 이 플러스 삼 아이 플러스 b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아이 플러스 c 루트 이 플러스 i는 일 플러스 이 루트 이, 겁나 길다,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아이래. 어머나 세상에, 이건 식이 이뻐. 우변. 왜? 이게 실수 부분이고, 그렇지, 이게 허수 부분이지. 됐습니까? 실수 부분은 일 플러스 이 루트 이고 허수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아이죠. 됐습니까? 그럼 이 우변을, 우변을 실수는 실수끼리, 허수는 허수끼리 해야 되겠다. 그렇지, 우리 친구들. 그러면 여기 실수 a 루트 이죠. 그렇죠? a 루트 이. 그렇지. 실수 플러스 b죠. 실수하지 말고, 죄송합니다. 여기 c 루트 이죠. 이게 실수 부분이다. 오케이. 그럼 이 실수 부분이 일 플러스 이 루트 이와 같아야 돼. 됐습니까? 그럼 더 이쁘게 정리하자. 루트 이는 루트 이끼리. 그렇지? A 플러스 C 루트 이 플러스 B니까 이게 일 플러스 이 루트 이니까 B가 일이 되겠어. 오케이? B가 일이 되고 A 더하기 C가 이가 되겠다. A 더하기 C가 이라는 조건식이 하나 나오네요. 됐습니까? 그냥 허수 부분 보겠습니다. 여기죠? 삼 에이죠? 삼 에이 허수 부분 i로 묶을까? 오케이. 여기는 마이너스 이 비 루트 이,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 C, 이놈의 허수 부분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아이랑 같아야 돼. 복소수 상등에 의해서. 근데 b가 일이라고 했어. 딱 일. 됐습니까? 그러면 오! 끝났네, 우리 친구들. 마이너스 이 루트 이, 마이너스 이 루트 있죠? 그럼 삼 에이 더하기 C가 영이 돼야 되겠다. 어, 삼 에이 더하기 C가 영이 돼야 되겠어. 그럼 둘이 연립하면 되네. 빼주면 되죠? 그렇죠? 그럼 마이너스 이 에이, 그렇지? 빼주면 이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어. B는 일, A는 마이너스 일. 그럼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C는 삼이 되겠다. C는 삼이 돼. 그럼 세 수의 합을 더, 합을 구하라고 했었지? 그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은 영. 삼을 더하니까 삼이 되겠네요. 답은 삼. 자, 복소수 상등에서 이 좌변을, 어, 좌변이죠. 오, 선생님 왼쪽 오른쪽도 구분 못할 필요 있어. 좌변은 이쁘게 실수는 실수끼리, 허수는 허수끼리. 실수 부분이 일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돼야 되고 허수 부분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돼야 돼. 됐나요? 예.